임영조 시인의 손금 김순 낭송가님께서 올려드리겠습니다.
손금 임영조.
손바닥을 펴본다. 보면 볼수록 난해한 미로, 기륭화복이 미세하게 음각된 내 생의 판도가 드러난다. 지난날 무심히 지나쳐온 산과 들이 보이고 구겨진 세월처럼 흐르는 강물, 내가 걸어온 길도 보이고 앞으로 가야 할 길이 저문다. 신은 맨 처음 인간을 이 세상에 보내며 두 장의 지도를 지어 보냈다. 영원히 지울 수 없는, 그래서 함부로 보여주기 거북한 운명의 기호를 새겨 보냈다. 해답은 일러주지 않았다. 다만 저 홀로 분별할 해안을 주고 저 홀로 걸어갈 수족을 주었을 뿐. 아, 이 많은 길 중에 나는 여태 어느 길로 왔을까? 다시 손바닥을 펴본다. 좀처럼 판독하기 어려운 이 무용의 지도를 쥐고 나는 아직 오리무중 영원한 미궁 속을 헤매는 걸까?
네, 감사합니다. 임영조 시인의 손금 우리 김순 선생님께서 낭송 올리셨습니다.